화성 십이 또는 과속 십이 불로 알려진 이 미사일은 북한이 개발한 가장 주목할 만한 탄도미사일 중 하나입니다. 중거리 탄도미사일 아이알비엠로 분류되는 이 무기는 북한의 미사일 개발 프로그램에서 중대한 도약을 의미하며 외부 위협에 대한 억지력을 높이고 동북아 및 그 너머까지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전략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화성 십이는 그 거대한 크기와 위협적인 디자인으로 단연 돋보입니다. 길이는 약 십육 미터, 직경은 약 일 점 육오 미터에 이르며 유선형의 원통형 구조는 고속 재진입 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미사일은 주로 이동식 발사 차량 티엘, Transporter Erector Launcher에서 발사되며 이로 인해 고정 발사대보다 훨씬 높은 생존성과 기동성을 제공합니다. 외부 도장은 어두운 올리브색이며 미사일 하부에 위치한 조종 날개가 전투적인 인상을 더합니다. 티엘은 전용 군용 차량이 아닌 중형 벌목 트럭을 개조한 것으로 제재 아래에서도 무기체계를 구현하려는 북한의 독창적인 기술력을 보여줍니다. 군사 퍼레이드나 시위 장면에서 화성 십이는 차량 위에 수직으로 세워져 위용을 자랑하며 북한의 군사적 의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성능면에서 화성 십이는 중거리 탄도미사일로 탑재 중량에 따라 삼천칠백 킬로미터에서 최대 사천오백 킬로미터까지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괌에 위치한 미군 기지나 일부 알래스카 지역까지 도달이 가능함을 의미하며 기존의 스커드 및 노동 미사일보다 훨씬 향상된 사거리를 자랑합니다. 화성 십이는 단일 단계 액체 연료 엔진을 사용하며 그 엔진 설계는 구소련의 알디 이백오십 엔진에서 유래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연소 효율과 고고도 비행 성능이 뛰어나며 무거운 탄두를 장거리로 운반할 수 있는 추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액체 연료 기반 미사일은 연료 주입 과정이 길고 사전 탐지가 쉬운 단점이 있어 작전 기동성과 발사 준비 시간에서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티엘을 통한 이동성이 이러한 취약점을 어느 정도 보완해줍니다. 유도 시스템은 관성 항법 장치를 기반으로 하며 북한이 이를 보완할 위성 신호 업데이트 기능을 보유하고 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대도시나 군사기지 같은 큰 목표물에 대한 타격에는 충분하지만 정밀 타격에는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화성 십이는 본래 정밀 타격용이 아닌 전략적 억지력 확보를 위한 무기체계이기 때문에 이러한 수준의 정확성은 전략 목적상 충분합니다. 탄두부는 대기 재진입 시 발생하는 고열과 압력을 견딜 수 있도록 특수한 내열 재료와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북한은 해당 탄두부에 소형화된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일부 정보 분석가들은 이 주장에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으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내부 구조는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발사 실패 잔해 분석과 위성 영상을 통해 일부가 추정되고 있습니다. 내부는 핵탄두 탑재 구역, 유도 및 전자기기 구역, 연료 및 산화제 탱크, 그리고 추진 엔진으로 구성됩니다. 탄두부에는 약 이백오십에서 육백 킬로그램 수준의 핵탄두가 장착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바로 뒤에는 비행 안정성과 유도 제어를 담당하는 항공전자 시스템이 배치됩니다. 연료는 질산계 산화제와 등유 기반 연료로 나뉘어 탱크에 저장되며 고압 펌프를 통해 엔진으로 공급되어 추진력을 발생시킵니다. 단일 단계 엔진이지만 고출력 추진 성능 덕분에 수천 킬로미터 거리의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북한이 화성 십이를 고각 발사 방식으로 시험하여 약 칠백팔십칠 킬로미터를 비행하고 최고 고도 이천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 시험은 추진력뿐만 아니라 재진입 기술의 성능을 국제사회에 과시한 중요한 사례로 평가됩니다. 가격에 대해서는 북한의 비밀스러운 방산체계와 국제 제재로 인해 구체적인 수치를 알 수는 없지만 비슷한 탄도미사일 개발 비용을 참고할 때 화성 십이의 단가 추정치는 약 삼백만에서 오백만 달러 수준으로 보입니다. 이 가격에는 엔진, 유도 시스템, 연료, 탄두 구성, 발사 플랫폼 개조 등의 비용이 포함됩니다. 하지만 이 무기의 진정한 대가는 단지 금전적인 것이 아닙니다. 화성 십이의 시험 발사나 실전 배치는 일본, 한국, 미국 등 인근 국가들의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며 국제사회로부터의 강력한 비난과 제재를 초래합니다. 전략적 가치는 어쩌면 경제적 비용보다 훨씬 크며 북한 정권에게는 그 자체로 외교적, 군사적 지렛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화성 십이는 몇 차례 발사 실패도 경험했습니다. 이륙 직후 폭발하거나 비행궤도에서 이탈한 사례가 보고되었는데 이는 복잡한 미사일 시스템 개발 과정에서 흔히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북한은 이러한 실패를 분석하고 빠르게 개량을 시도하며 이후의 발사 성공률을 점차 높여왔습니다. 화성 십이는 또한 향후 장거리 미사일 개발의 기술적 기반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화성 십사 및 화성 십오와 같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의 엔진과 비행기술은 화성 십이에서 파생되었을 가능성이 크며 이로 인해 화성 십이는 단순한 무기를 넘어 전략 개발의 핵심 기술 플랫폼으로 평가됩니다.
위성 영상과 군사정보에 따르면 북한은 주요 미사일 기지에서 화성 십이를 운용 중이며 이들 기지는 지하 벙커나 강화된 격납고 근처에 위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도로망과 가까워 이동 발사에 유리하고 위치를 바꿔가며 운용함으로써 적의 선제 타격을 어렵게 만드는 전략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화성 십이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메시지입니다. 미국과 동맹국에 대한 직접적인 위협뿐만 아니라 김정은 정권의 정치적 의지와 기술력을 상징하는 도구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실용성과 심리적 효과를 모두 갖춘 이 무기는 북한의 전략적 수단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본, 한국, 미국 등은 이에 대응하기 위해 이지스 구축함, 사드, 티에이치에이에이디 시스템 등 미사일 방어 체계를 확충하고 있으며 북한의 모든 움직임을 정밀.